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중등과정 선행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 드릴 텐데요. 그 이제 초등학생들이 이제 초등학교 과정까지 심화 개념하고 심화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자연스럽게 속도가 빨라져서 이제 중등 과정을 들어가게 되면 어 약간의 혼란들이 생깁니다. 이제 문자를 이용해서 새로 문자를 도입하고 그리고 연산하는 새로운 규칙들이 좀 나와요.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과정에서. 그래서 학생들을 제가 지도를 해봤더니 어, 일단은 초등학교까지 최상위까지 무난하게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 최상위까지 소화했던 학생들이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과정부터 굉장히 헤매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물론 이제 학습지를 통해서 연산을 하는 학생들은 어, 좀 더 부드럽게 가고요. 그리고 연산을 안 해, 안 하고 그냥 초등학교 과정까지 그냥 같이 했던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 일부, 극소수는 그냥 부드럽게 중일 과정이 넘어가는 학생이 있고요. 근데 대다수가 제가 가르쳐 보니까 예, 따로 집에서 연산이나 학습지를 안 했던 대부분 최상위까지 소화했던 초등학생들이 중학교 일 학년 과정의 개념을 들어가면 엄청나게 오답이 많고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연산교재를 구입을 하기 위해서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연산을 먼저 그 책을 가지고 시키고 연산교재 시키고 그 다음 개념교재 시키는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근데 연산교재 시키고 개념교재 시키면 연산교재는 그럭저럭 잘해요. 워낙 쉽게 규칙을 익히게 돼 있으니까. 근데 여기는 잘하는데 개념교재부터 많이 막히는 경우도 꽤 있어요. 그러면 개념교재까지 어쨌든 꾸역꾸역 이제 같이 하고 나서는 어 바로 심화교재는 절대로 들어가진 않고요. 애들이 거의 못 따라옵니다. 이렇게 초등학교 최상위까지 했던 학생들이 중학교 가면 센 수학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막혀요. 센 C 단계를 거의 못 푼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제가 이제 시켜, 시키는 방식. 일단 연산을 잘 따라온 애들은 연산 교재 시킬 필요 없고 바로 개념 교재 들어가도 잘하는데 대부분은 그렇게 못하기 때문에 연산 교재 연습시키고 개념 교재 합니다. 그러면 개념 교재까지 하고 나서 유형별 교재 있잖아요. 알피엠이나 센이라고 부르는 유형별 교재를 한, 한 권 더 합니다. 그러니까 유형별 교재 알피엠 좀 잘, 잘하는 학생은 센으로 바로 가고 좀 안 될 것 같다 싶은 학생은 센보다 약간 쉬운 유형별 교재 알피엠을 시키죠. 이 알피엠 시키는 과정에서 그 다음 학기 거 이제 선행을 나갑니다. 그러니까 일 학년 일 학기 거 알피엠 시키면 일 학년 이 학기 거 이제 선행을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일 학년 이 학기는 굳이 연산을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연산을 못하는 학생들이 이제 걸리는 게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연산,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연산, 여기서 막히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 학기 거는 이제 굳이 연산 교재를 안 사도 애들이 잘 따라옵니다. 그래서 안 되는 애들은 일 학년 일 학기 연산 교재 해야 되고 좀 더 더하면 이 학년 일 학기 연산 교재까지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어쨌든 일 학년 일 학기 거 유형별 교재를 할 때 일 학년 이 학기 거 이제 개념 교재를 들어가면 어, 개념 교재 좀 힘들어하지만 그럭저럭 이제 따라, 따라 붙습니다, 학생들이. 자, 그럼 여기서 유형별 교재까지 끝나고 나서 심화를 할 거냐 말 거냐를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심화를 할 거냐 말 거냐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 학생들이 느끼는 이제 체감 난이도가 저희 어, 초등학교 최상위보다 중학교 때 센 수학이 훨씬 어렵다라는 얘기를 해요. 센 C단계를 풀다 보면 너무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중학교 최상위는 초등학교 최상위가 정답률이 그래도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였다면 중학교 최상위는 정답률이 거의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집니다, 이들이. 초등학교 때 이제 선행을 하는 학생들 이렇게 시켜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만만치 않은 작업이에요. 이렇게 심화를 최상위라든지 뭐 최고 수준, 뭐 그런 뭐 하이레벨 A급 수학, 뭐 블랙라벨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뭐 일품까지는 그래도 센수학 시키면 일품까지는 좀 무난하게 하는데 거기 넘어가는 것들은 굉장히 힘들어 합니다, 학생들이. 그래서 그 최상위까지, 최상위 정도의 심화까지 좀 되는 학생들은 그래도 꾸역꾸역 제가 그 유형별 교재, 센수학, 센수학, 센수학 유형별 교재 시키고, 그 다음에 심화 교재 최상위나 고고에 버금가는 책을 시키면서 다음 선행을 이렇게 시키는 구조로 가고요. 요게 안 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 최상위 교재는 일단은 남겨놓고 학교 다닐 때 시키면 또 고찰해요. 유형별 교재까지만 하고 일단은 진도를 나갑니다. 그럼 진도를 이렇게 유형별 교재까지 하고 나가고 제 학년이 딱 돌아왔을 때 복습 교재로는 그런 일품이라든지 일품 좀 많이 하면 일품에다가 심화 교재 아니면 뭐 심화 교재만 시킨다라든지 해가지고 그렇게 재학년 선행까지 이렇게 시키면 보통 이제 학생들이 어디까지 좀 많이 힘들어하냐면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선행까지 나갈 때까지 많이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하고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까지 유형별 교재까지 어느 정도 다지고 나면 이 학년 이 학기부터는 좀 더 쉽게 가요. 이렇게 시키면 굉장히 힘들게 선행했던 그런 느낌보다는 좀 약간 어느 정도 수월하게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그 진도부터는 나가게 되고요. 그리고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진도 같은 경우는 이제 고등과정, 고일 수학상하고 굉장히 연계성이 높기 때문에 삼 학년 일 학기 같은 경우는 진도를 어느 정도 나가고, 그 다음에 삼 학년 이 학기 같은 경우 이제 어, 또 도형 들어가고 그래서 많이 어려워하지 않은 파트인데 고급까지 나간 다음에 고등과정 들어가면, 그러니까 중삼 과정부터 고등과정까지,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과정부터 어, 고일, 고일 과정까지는 쭉 나갈 때 좀 약간, 약간 뭐라고 할까, 거침이 없이 좀 나가. 애들이 그냥 성실하게 하면 그 전에 좀 많이 고생했던 그런 느낌보다는 이 학년 이 학기부터는 애들이 뭔가 이제 기본적인 중학교 연산이나 뭐 연립방정식까지 하는 것까지 배우고 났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 학년 이 학기부터는 어느 정도는 부드럽게 쭉 가고 삼 학년 일 학기도 쭉 가다가 좀 어렵더라고 하더라도, 어렵고 힘들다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쭉 나가고 고등과정 하면서 다시 복습을 하게 되면 거기까지가 또 복습이 같이 되면서 심화도 되기 때문에 좀 더 부드럽게 이렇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학교는 어, 좀 잘하는 학생들은 이제 연산 보통 안 해도 하니까 개념, 유형, 쌤수학, 그 다음에 심화교재 요 세 권 구조로 가고 가면 되고요. 내신 때는 내신 대비해야 되니까 또 뭐 일품이라든지 블랙라벨 또, 또 다른 심화교재나 유형교 교재를 시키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잘하는 애들은 그냥 요게 좋아요. 그러니까 개념 교재 한 권, 쌤 수학 한 권, 최상위 하고 세 권 구조, 중학교부터 세 권 구조로 나가 진도 빼고 내신 때 되면 일품하고 한 블랙라벨이라든지 일품하고 하이레벨이라든지 요 두 권 교재로 이제 어, 내신 대비해주면서 또 선행 같이 뺄 거 빼고 그렇게 나가는 구조로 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가 선행이 되면, 얘네들이 고등학교 선행이 되면 고등학교부터는 훨씬 더 어려워요, 학생들이. 그러니까 고등학교부터는 보통 일 등급 받는 학생들도 쌤수학 시 단계 푸는 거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어, 학생들이 뭐 라이트센이나 알피엠 그 정도 라인에서 굉장히 멈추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기본 정석은 아예 손도 못 대는 학생들도 꽤 있고요. 실력 정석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난이도가 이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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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체감 난이도가 많이 올라가고 학생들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고등학교는 선행을 할 때 이제 개념 교재, 개념 교재로 저는 이제 개념 원리라는 교재 많이 쓰는데 쉬운 개념 원리 교재를 일단 쓰고요. 이 개념 원리 교재를 쓰면서 이제 두 바퀴째 복습할 때는 복습할 때는 알피엠 정도를 쓰 아주 잘하는 애들은 좀 더 공격적으로 가죠. 아주 잘하는 애들은 정석하고 센수학으로 나갑니다. 처음 배울 때부터. 정석, 부교재, 센수학. 근데 이제 아주 잘하지 않고 평범하게 잘하는 학생들 기준으로는 정석, 센수학 나가니까 거의 못 따라와요, 학생들이. 그래서 처음 배울 때 개념 원리, 그 다음에 알피엠 요 정도로 해가지고 어, 두 바퀴를 돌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학상을 이렇게 쓰면 수학하를 개념 원리 나가겠죠. 수학하 개념 원리 나갈 때 수학상을 정석으로 복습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수학하 알피엠 또 이렇게 복습할 때 수학상을 또 쌤수학으로 복습을 시키고요. 그래서 보통 한 고등과정 한 네 과정 정도 이렇게 복습을 시켜주면 굉장히 튼튼하면서 어, 또 다른 선행하면서 이렇게 같이 돌려주면서 돌려주면서 이렇게 네 바퀴 정도 돌려주면서 튼튼하게 가면 되고요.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서 이제 내신 대비할 때는 내신 대비할 때는 이제 뭐 가령 뭐 똑같아요. 뭐 일품 같은 거 유형별 문제집 하고, 그다음 이비에스 올림푸스 같은 거 간단하게 복습시키는 거 풀리고, 블랙라벨 뭐 일 등급 수학, 실력 정석 이런 식으로 애들 소화하는 만큼 계속 심화 교재를 이렇게 돌려주면 안정, 안정, 안정적으로 일 등급이 나오는 코스가 되는 거죠, 학생들이. 그래서 일단 그, 그 시간을 이제 계산을 할 때 초등학교는 굉장히 쉬운 편이에요. 사실은 부모님이 힘들다라고 하면 학교, 고등학교 와서는 당연히 더 힘들어서 못 따라오는 거고, 초등학교는 이제 중고등학교에 비해서는 훨씬 쉬운 코스이기 때문에 두건 구조, 그리고 내용이 반복되는 내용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가령 분수가 나왔으면 뭐 소수가 나오잖아요. 그럼 똑같은 내용이 또 반복돼요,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초등학교는 두건 구조로 선행과 심화를 하는 게 무난하다라고 판단이 되고, 중학교부터는 좀 더 더 가는 거죠. 세권 구조, 개념, 유형, 심화. 잘 따라오는 학생의 경우는 이렇게 가고, 못 따라오는 학생은 좀 더 더 많이 가야 되고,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보통 잘 따라오는 학생은 기본 정석, 센 수학 두건 구조로 가도 되지만, 이런 학생들이 뭐 많진 않아요. 이제 과거 준비나 뭐 이렇게 심화를 많이 했던 학생들은 그런 식으로 해도 잘 하는데, 물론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올바르게 공부한 학생들이 이제 고등과정 배울 때 그 정도 문제 해결력과 이해력이 형성이 돼서 기본 정석 센 수학 구조를 따라갈 수도 있을 거예요. 있을 건데, 근데 이렇게 잘 따라온 애들이 의외로 적다는 거. 그래서 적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가기 위해서 개념 원리, 알피엠, 기본 정석, 센 수학 구조로 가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러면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냐라고 하는데, 어, 점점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 점점 속도가 빨라져. 생각보다 엄청 빨라져요. 그러니까 처음 개념 원리 알피엠 할 때는 좀 오래 걸릴 수 있는데, 기본 정석 센 수학 들어갈 때는 생각보다 빨라져요, 속도가. 어, 애들이 개념이 어느 정도 잡히고 유형이 튼튼하게 돼서 어, 속도가 이제 어느 정도 빨라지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가도 튼튼하게 되고요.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선행이, 고등학교 선행이 어느 정도 돼야지 어, 명문대를 가거나 대학을 잘 갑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생각보다 많이 느려요. 제가 학생들 지도를 해보면 고등학교 예비고로 오는 학생들 이렇게 지도하고 우수한 학생들 지도를 해보면 생각보다 훨씬 느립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느리냐? 예를 들면 음, 제가 이제 가르친 학생 중에 어, 이번에 서울대를 쓰는 학생이 있어요. 서울대를 내신 일 점 일이라 서울대를 쓰는 학생이 있는데, 요 학생 같은 경우가 진도가 어, 고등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까지 아마 끝낸 것 같아요. 진도가. 고일, 고이 올라가는 겨울방학 때 이과 진도를 다 끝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통 서울대나 연고대를 가는 학생들 진도를 빼보면 가장 느리게 빼는 애들이 고이 여름방학, 그러니까 고이 여름방학 때 빼는 애들이 가장 느리게 빼고요. 보통은 고일, 고일, 고일에서 고이 올라가는 겨울방학 있죠. 그때까지 다 뺍니다. 그때까지 보통 빼고, 문과 같은 경우는 좀 빠른 경우가 고일 여름방학 때 좀 빼는 경우가 빠르고, 보통은 이제 고일, 고이 올라가는, 고일에서 고이 올라가는 겨울방학까지 진도를 거의 다 뺍니다. 그리고 이제 복습하죠. 문과는 아무리 늦어도 서울대나 연고대 가는 애들은 고일에서 고이 올라가는 겨울방학까지는 진도를 다 빼고, 고이부터 고삼까지 이 년 동안은 계속 복습, 수능 준비, 내신 준비 이렇게 가고요. 이과는 정말 느린 경우가 이제 고이 여름방학까지 진도를 끝내고 복습하고, 보통 이제 좀 빠른 애들이 고일 겨울방학까지 진도를 나가고 이제 복습하는 경우가 많죠. 물론 이제 그 강남이나 이제 압구정동이나 뭐 이렇게 대치동 그런 데는 진도가 좀 더 빠릅니다. 보통 중일 때 이제 정석 수업 많이 나가요, 학생들이. 얘가 따라오든 안 하든 그게 문화기 때문에 이제 정석 수업을 많이 나갑니다. 중일 되면 고일 과정 나가는 게 일반화된 문화고, 중삼 때까지 이과 진도 다 끝내는 게 문화인데, 어, 거의 잘 못해요, 학생들이. 물론 잘 따라오는 학생도 일부 있지만, 옆에 애들이 나가니까 나가기 때문에 그렇게 나가는데, 이게 다지면서 나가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일단은 이런 걸 해줘야 학부모님들이 좋아하다 보니까 커리큘럼 만들고 그렇게 수업을 해주긴 하는데, 정석 센 수학 구조로 중일부터 나가주긴 하는데, 얘네들이 되게 못 알아듣고 힘들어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특히 대치동이나 그런 데 가면 첨삭식 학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고등학교 때 다지기 해주는 학원들 굉장히 많죠. 잘 되는 학원들 많잖아요. 어, 일반적으로 고등 예비고일 학원에서 선행 진도가 어, 예비고일에서 겨울방학 올라가는 시점에 고, 고일 때 배우는 수학 상하, 그 다음 수원, 수투까지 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빠른 학생들이 빠른 학생들이 수투까지 나가고, 느린 학생들은 수원까지 나가고, 정 안 된 애들은 수학 상하까지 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예비고일 과정에서 그렇게 극단적인 진도가 많이 형성이 되진 않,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이제 조바심을 가지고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실제 이제 고등학생들을 가르쳤을 때도 한 어느 정도 진도까지만 튼튼하면 좋을 거냐라고 하면, 예비고일 올라갈 때 수학 상하랑 수원 수투까지만 여러 바퀴 튼튼하게 돌아도 굉장히 여유 있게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름방학 때 또 특강 같은 거 하거나 그러면서 새로운 거 하나 배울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하면 고일에서 고이 올라가는 겨울방학까지 해가지고 이과나 문과나 전체 진도 다 마무리가 튼튼하게 되고 여러 번 복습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공부를 하셔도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아까 초등학교 때도 말씀드렸듯이 초등학교 보통 빠르면 이런 빠른 식으로 이렇게 어느 정도 따라온 학생들을 튼튼하게 이렇게 무리하지 않게끔 진도를 나갔을 때 어, 중일이나 중이 때 이제 고등과정 진도를 나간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중이 때 고등과정 진도를 나간다라고 해도 중이 일 년 동안은 고등수학 상하를 그런 식으로 아까 말, 말씀드렸듯이 그런 방식으로 세 바퀴나 네 바퀴 정도는 복습을 할 수 있어요. 일 년 정도는. 그러면 중삼 때 수원 나가면서 뭐 수원하고 수투 이렇게 나가면 무리 없이 수원 수투까지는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너무 조바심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